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매일매일 찍어드리는 KODEX2차전지산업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 캔들맨 오픈 카톡방인데 한번 놀러오세요. 아, 비밀번호 일일일일입니다. 사실 이제 가장 제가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이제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기대되는 친구 중에 하나가 이제 KODEX2차전지산업 이티에프인데 가장 조회수가 낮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찍으렵니다. 예. 어찌됐건 간에 이제 증거 목록, 증거 물품으로 이제 좀 남겨둘까 싶어가지고 좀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. 굉장히 좀 짤짤막하게 들어갈 텐데, 당위성 자체는 이제, 어, 파리 기후 협약 보시게 되면 이제 각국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이제 뭐 이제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이제 어 뭐 육십 뭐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, 굉장히 좀 이천삼십 년 배출 전망치 대비 뭐 이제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낮추려고 하고 있고, 또 이제 이천사십 년부터는 미국, 중국, 이유에서는 내연기관차 안 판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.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살짝 지금 뭐 전쟁 나가지고 좀 이제 늦추기로 했는데 그게 늦춘 게 이천사십 년이에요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늦춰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, 말할 수도 있지만, 중요한 거는 지금 정치권에서는 이 탄소 중립에 대한 필요성이 굉장히 좀 높아요. 우리나라는 사실 좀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외국에서는 굉장히 좀 주요하게 와닿고 있는 그런 이제, 어, 개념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뭐 더 이제 얘기할 것 없이 음, 그냥 이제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것이다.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잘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사놓고 그냥 계속 이제, 어, 기다리겠다. 일단은 뭐 차후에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한번 지켜보겠다 싶은 분들이 하기에 굉장히 좀 유효한 그런 이제 친구라고 봅니다. 예, 지금도 굉장히 좀 매수 유효 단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